Alright. At first, 우선 he didn't like to죠. 여러분, didn't 다음에 뭐 나와야 돼요?
동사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되죠. He didn't like to learn이죠.
런.
동사 원형이 to 부동사의 원형이 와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만일에 like가 동명사가 온다 한들 잘못되지 않죠. 그렇죠? Like는 to 부동사도 되고 동명사도 둘 다 되니까. It was because 이거 of 빼야 돼.
네.
왜냐면 뒤를 보니까 주어 다음에 had never, 어쨌든 had pp도 동사 구인 거야. 그쵸? 동사 구. 왜 동사 구냐면 우리가 동사라면 모름지기 뭐 it started 와 같이 어떻게 동사가 하나가 올 수도 있잖아. 이러면 동사 하나가 오잖아. 하지만 이건 어떻게 had pp로 과거 완료가 왔지. 자, never가 들어갔으니까 무슨 용법인가요? 현재 아, 과거 완료의 경험이죠. 그래서 그는 한 번도 그것을 그 전에 영어를 배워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because는 뒤에 절이 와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because of면 뭐가 오는 겁니까? Because of가 오면 이게 명사구가 오는 거죠. 뒤에 절이 있다는 것은 of를 빼야 된다는 말입니다. His aunt asked him to open the book이죠. 예, ask는 전형적인 5형식 동사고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to 부동사가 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의 이모는 그에게 책을 한번 열어봐 라고 부탁했어. 자, 그가 그 책을 열었을 때 when he opened the book, there were이죠. 왜요? 수의 일치. There were a lot of pictures는 지금 뭐야? 명사구가 복수지. 그러면 수일치를 해줘야 된다. 많은 그림들이 있었죠. Those pictures, 그 많은 그림들은 어떻게? 아주 흥미롭게 보였지. 틀렸죠. 우리가 늘 말하지만 be동사 다음에 수동태가 아닌데 이 일반 동사를 넣으면 어때요? 안 된다 그랬죠. 수동태일 경우는 가능해. 그래서 those pictures <laughs> were drawn 이러면 어떻게 해? 그 그림은 그려졌다. 그렇죠? 이러면 어때? 이거는 수동태이잖아. 예, 그래서 이때는 일반 동사가 아니고 뭐야? PP가 온 거죠. 그렇죠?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이건 안 돼. 왜냐면 look은 무슨 몇 형식이냐? 2형식밖에 안 돼. 2형식 동사가 수동태 되겠니? 안 돼. 왜 2형식 동사 수동태 안 돼? 얘는 자동사잖아. 자동사는 뒤에 뭐가 없어?
목적어.
목적어의 존재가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지? 그럼 이거는 뭐 그냥 looked very interesting 되겠죠. 자, there were겠죠, 역시. There were some pictures인데 사람이 옵니까? 선행사가 이게 사물 선행사죠. 그럼 어떻게 해요? 얘를 which 또는 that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이게 주관된 거 이해되죠?
주관대인데 그러면 수일치는 어디다 해줘?
선행사.
맞죠? 근데 게다가 얘가 그 그림들은 어떻게? 그린 거야, 그려진 거야?
그려진 거.
그려진 거죠. 즉 무슨 태? 수동태가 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는 그의 이모한테 물었다. 어떻게 그녀가 그 책을 구했는지. 자, 이거 의 주동이 뭐야?
주동. 간접.
간접의문이죠. 뭐로 바꿔야 돼? 얘를 빼고 얘를 got으로 바꿔야 되죠. 여기를 흡수시켜야 돼요. 왜? 시제가 과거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의주동 동사의 수를 시제를 반드시 항상 신경을 써야 됩니다. She hesitated. 그녀는 자, hesitated 뭐야? 주저하다는 말거든요. 이 hesitate 하면 주저한다. 이게 to 부동사가 옵니다. 그러면 그녀는 주저했어. 뭐 하는 거야? 그에게. 어떻게 그녀가 그것을 구했는지. 역시 이것도 어디 가야 돼?
뒤로.
여기 뒤에 she got it이죠. 똑같죠? 자, 뭐야? 의, 주, 예, 사이에 동사가 들어가야 합니다.
주동.
자, 그녀는 그에게 그 책을 어떻게 구했는지에 대해서 말하는 게 좀 주저 주저했던 거야. 그 다음에 so, 그래서 he didn't want to, 어떻게? 약간 이모가 말하고 싶은 마음이 아닌 것 같다는 걸 눈치채고는 그는 계속 물어보는 걸 원치 않았지. 자, he didn't want to keep
ask.
asking이죠. 왜요? 메가패스 FM keep consider 뭐야? 메가 패스 FM keep consider 무슨 뜻이에요, 이게 좀 다. 요 얘네들 다 뭐니? <clears throat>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죠. 여기 어디 있어? keep이 여기 있죠. 자, 그래서 계속 물어보고 싶지 않았던 거야. A few moments later. 자, 잠시 후에 she began to talk 또는 began talking 둘 다 되죠.
Talking.
왜요? Begin은 어떻게 됩니까? Begin과 start, prefer, continue 이러한 동사는 어때요? Like love 다 뭐야? 동명사도 되고요. to 부동사도 되고요.
to부정.
의미도 동일하고요. 자, so she said that 그녀는 that 이하를 말했다. 이 that이 무슨 that이라고 알고 있어요?
명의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무슨 역할을 하죠? 간단히 말해서 그냥 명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그녀는 that 이하라고 말했다. 뭐라 말했다? 그의 엄마는 어떻게? 그의 엄마는 had worked죠. 자기 언니입니다. 언니는 일을 했다. 뭐를 위해서? Publishing company 뭡니까?
출판.
출판사. 언니가 출판사에 일했다는 거야. 갑자기 그녀의 결혼 전에. 이 결혼이 누구죠? 아빠인가요?
몰라요. <laughs> 선생님이 지금 이야기를 어떻게 갈지 아무도 몰라요. 나도 몰라요. 그녀의 엄마, 모니카라는 이름의 그녀의 엄마는 만화가가 되는 꿈이 있었어. 뭐가 잘못됐어?
Called.
Called죠. Called는 뭐뭐라고 불리는 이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모니카라는 이름의 그의 엄마는 had a dream, 꿈이 있었어. 어떤 꿈? 만화가가 되는 꿈이죠. 여러분, 이게 뭐야? 명사 다음에 to 부동사가 걔를 수식해 주겠다. 그럼 뭐라고 그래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그러죠. 그때 당연히 to 부정사니까 어떻게 해요? 동사의 원형이 와야 됩니다. So his mother called Monica had a dream to be a cartoonist. 그래서 그녀는 어떻게 만화책 읽는 것에 매우 관심이 있죠. 틀린 거는 이겁니다. 왜? Be interested in ing.
Interested
뭐라고? Be interested in ing.
be
봅시다. 그러나, however, her family was so poorly that she couldn't buy comic books. 뭐가 잘못됐죠?
Poorly.
예, poor 해야 되죠. 바로 so 형용사 that 절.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런데 couldn't, 아이고, couldn't 잘못된 건 아니죠. Couldn't는 조동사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동사의 원형이 뭐야 돼요?
원형.
그래서 so that can, so that can't 동사 원형. 아주 유명한 거죠. So that can't 동사 원형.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Okay, so most comic books at that time. 그 당시에 대부분의 만화책들은이죠. 지금 무슨 주어야? 복수 주어잖아. 그런데 수일치가 안 되죠. 그럼 어떻게 바꿔야 돼요? Were. So 형용사 that절. 너무나 비싸서 그녀는 어떻게? 그녀의 꿈, 그를 추구하고 꿈을 따르는 것을 포기해야만 했다. 일단 이거 틀렸죠? Had to죠. 왜요?
과거.
과거잖아요. Have to의 과거형을 써야 돼요. 자, 그녀가 그녀의 꿈을 따라가는 걸 이제 포기했다. 그러면 give up이 무슨 동사야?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자동사.
목적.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Give up 다음에는 뭐 와야 돼? 동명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follow가 아니라 following.
Following.
잘 적고 있어요. 뭐 토하는 거야?
뭔
용서돼. Forget은 있다고. 자, one day, 어느 날 she, 지금 be동사 이렇게 원형 오면 안 됩니다. 과거 진행형이기 때문에 was reading으로 바꿔야 돼요. 자, she was reading an old book. 이거 어떻게 해? 책은 유명한 작가에서 쓰여진 거기 때문에 written이죠. 그렇죠. 근데 사실은 이것도 뭐로 생각됐죠? Which was written이었던 거죠. 왜 이게 어디 갔니? 왜 이거 없니?
주격 관계 대명사랑 비동사는 함께 생략될 수 있거든.
비동사 생략.
그래서 원래 문장이었던 One day she was reading an old book which was written by a famous writer. The title of the book, 그 책의 제목은 was Tom Sawyer. 그렇죠? 이거 콤마 있으면 무슨 용법?
계속 정용.
계속적 용법이죠. 근데 그 Tom Sawyer라는 책은 was writing입니까? Written입니까? Written. Okay. Written by Mark Twain. 마크 트웨인에 의해서 쓰여진 톰 소여가 그 책 제목이었던 거죠. The book was so interesting that she couldn't stop reading it이죠. 즉 그거 읽는 걸 멈출 수 없었어 란 말이죠. 그래서 역시 so 형용사 that 절이 왔고요. 자, stop은 사실은 to 부정사 와버리면 무슨 뜻이 돼? 동사 원형 하기 위해 멈추다라는 말이 되는 거야. 근데 만일에 stop 다음에 동명사가 와버리면 어떡해?
하는 걸
그만두다는 거야. 그만두다. 그냥 그거 하는 거를 그만두다야. 그만두다야, 하기 위해 멈추다야.
그만두다.
그렇죠. 그 책 읽는 걸 그만둘 수 없었지. 왜? 너무나 흥미로웠기 때문이야. She had read죠. 과거 완료는 어떻게 표현돼요? Had pp입니다.
PB.
그래서 그녀는 almost the half of the book, 책의 거의 반을 읽었어. Almost, 거의. 자, 뭐였을 때 when someone approached her, 누군가 그녀를 이렇게 접근했을 때. 자, 누군가 그녀를 접근한 것은 과거죠. 그냥 그녀가 책을 그 반쯤 읽은 건 언제죠? 그 이전부터죠. 접근한 게 과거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까 책을 읽을 수 있었던 거는 이쪽 요 시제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써야 돼. 자, 그 다음에 she, 이거 지금 여러분 turning은 동사가 아니야. 그냥 이거 뭐야? 준동사죠. 동사를 바꾸려면 시제가 과거니까 turned. 그녀는 몸을 돌렸다. 고개를 돌렸다. 뭐 하기 위해? To look at him. 그를 쳐다보기 위해. 근데 when she heard a man talk to her. 틀렸죠? Hear는 무슨 동사야?
강동.
지
지각.
동시에 둘 다 틀리네. 지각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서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구죠.
현재 분사.
그럼 뭘 바꿔야 돼? 깔끔하게 talk 동사 원형으로 바꾸자. 첫 번째, 과거 진행이기 때문에 뭐 해야 돼요? holding이죠. The man was holding something in his right hand. 그의 오른손에 뭔가를 쥐고 있었죠.
네.
그럼 the thing은 뭡니까? That이 와야 돼. The thing that. 왜? 관계대명사 이 경우는 that이 오는 이유가 다 thing으로 끝날 때는, 따라봐. thing으로 끝날 때는,
thing으로 끝날 때는,
one으로 끝날 때는, 그 다음에 body로 끝날 때는 네, 이게 뭐 있잖아요.
one으로 끝날 때는, body.
anybody, somebody, nobody, 그렇죠? 그다음에 someone, 그다음에 뭐 everything, something 전부 다 관계대명사 that을 쓰는 거야.
선생님, the thing which도 되나요?
응? The thing which도 상관은 없어요.
저
그러니까 이거는 뭐로 봐? What 선포관대 what을 바꿀 수 있는 거 알죠?
네.
The thing that이나 또는 the thing which는 학교 영어에서 뭐로 바꿀 수 있다?
That.
선포관대 what으로 바꿀 수 있어. 이거 꼭 적어놔. 그래서 그가 손에 쥐고 있던 건 책이었다. 아, 그 gun이었다. 그러니까 이것도 선포관 선행사 어떻게 해? 지금 사물이잖아. 그러면 뭐로 써야 돼요? which 써야죠. 또는 하다못해 이제 that은 쓸 수 있어. 자, 그가 손에 쥐고 있던 그 총은 그녀의 손보다 더 컸다.
오.
She was scared죠. 왜? 사람의 감정은 과거 분사로 나죠.
과거.
She was scared to look at him. 그의 얼굴을 쳐다보는 게 두려웠죠. So she didn't want, 그렇죠. 동사 원형이어야 됩니다. She didn't want to talk to him. 그에게 말을 걸고 싶지 않았지. 그래서 she walked backwards. 그냥 뒷걸음을 친 거야. Not to be죠. Not to be. 그렇죠. 우리가 to 부정사를 부정할 때는 뭐 어디서 not을 써요? 앞에 쓰죠. 그래 not to 부정, not 동명, not 분사 이렇게 하는 거죠.
나쁜
그러나 he told her, 그는 그녀에게 말했어. 뭐 하지 말라고? Not to walk away. 똑같아요. Not to 부정. Tell이라는 오형식 동사는 어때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반드시 to 부정사가 와야 되거든요. 지금 얘를 to 부정사로 만들어주려면 to를 어디 넣어야 돼? Not to 부정으로 만들어야 돼. Not to 부정에서 not to walk away from you. 자, 이거 문장 동사를 써야 되죠? She said that he wasn't a bad person. He said that he wasn't a bad person. 사람이기 때문에 who를 써야 돼요. 하다못해 that을 쓰든지. 자, 그녀와 같은 어린 여자아이를 해칠 그런 나쁜 놈은 아니라고 그가 말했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because는 절이라는 거죠. 그가 총잡이였기 때문에 she couldn't stop. 역시 could는 뭐예요? 조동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 씁니다. 아까 금방 했죠. stop은 동명사 목적어를 취하는 거 기억해줘. 자, 그래서 그녀는 뭐야? 그날 총잡이였기 때문에 걸어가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어. 자, 그녀가 뛰기 시작했을 때 뭐야? Start running이라든지 start to run 둘 다 됩니다. Start 같은 경우는 동명사 to 다 되거든요. 그다음 역시 마찬가지로 얘는 어떻게? 동사 원형으로 가자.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이 병렬로 가고 싶어서 start To run, she began to walk이 좀 맞겠다. 그리고 마지막에 fastly라는 것은 없는 영어 단어야. Fast는 형용사도 되고 뭐도 돼? 부사도 되죠. 형용사일 때는 빠른, 부사는 빠르게.